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말라기 1장 1절부터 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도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세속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되고 더 행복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행하지 못하고 주저하는 태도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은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이 문제가 생겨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바르지 못해 일어난 문제입니다. 오늘 말라기 말씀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하셔야 했습니다. 그들이 올바른 생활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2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고 계시는데도 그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고 물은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넘쳤는데도 그들이 그것을 느끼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가치관과 하나님에 대한 온전치 못한 믿음, 그리고 그들의 욕심이 만들어낸 기형적인 삶의 모습에서 나온 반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야곱의 형 에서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이삭의 쌍둥이 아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에서가 장자였고 야곱이 동생이었습니다. 장자는 그 가정의 대표적인 인물이며 아버지의 모든 권위를 이어받아 가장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장자인 에서가 동생인 야곱보다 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아버지를 떠나갔고 야곱이 오히려 아버지의 대를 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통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야곱의 새 이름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가 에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에돔보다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에돔이 황폐하고 무너뜨림을 당해도 그들이 황폐했던 곳을 다시 쌓으려고 말하며 그렇게 버텨왔지만 에돔이 다시 싸우면 하나님은 또다시 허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돔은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나라로서 늘 이스라엘의 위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돔과 이스라엘이 싸우기를 원하지 않으셨지만 에돔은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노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에돔을 무너뜨리시며 황폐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에돔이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에돔을 어렵게 하신 것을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 에돔을 어렵게 하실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에돔보다 더 나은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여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한다고 말할 때 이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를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불평이 나온 것입니다. 지금 그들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약 100년 정도가 지난 때였습니다. 그동안 성전도 다시 짓고 예루살렘 성벽도 다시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매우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일을 해주실 것이라고 믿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가 될 것으로 생각했는데 그들은 여전히 페르시아의 압제 아래에 있었습니다. 왕도 세워지지 않았고 총독들이 그들을 다스렸습니다. 틀림없이 다윗과 같은 왕이 일어나서 그들을 모든 주변 나라보다 더 강한 나라로 세워주어야 했는데 여전히 강대국의 식민지로 남아있는 모습은 그들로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것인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인가 하는 의심과 불평이 나게 한 것입니다. 그들이 정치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농사를 지어도 별로 얻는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하셨는데 도대체 왜 그렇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다는 반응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우 형식적인 삶을 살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고를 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아야 한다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그들이 처한 상황이 그들이 바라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불평과 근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시고 계신지 잘 알지 못하면서 그들이 생각하는 나라, 그들이 생각하는 삶의 모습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불평과 근심이 찾아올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불평과 근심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을 불러오기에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평과 근심이 찾아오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해주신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불평과 근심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